우리가 잃어버린 진정 소중한 것. 잘생긴 겨울 나무를 볼 때마다 박수근 화백을 생각하곤 한다. 그가 그린 겨울 나무들이 다 잘생긴 건 아니다. 이파리는 물론 잔 가장기들이 대담하게 생략된 나목들은 뒤틀린 것도 있고 등걸만 남은 것도 있고 너무 쓸쓸한 것도 있다. 그러나 그 자체로서 보탤 것도 덜 것도 없이 완벽하게 조화롭다. 벌거벗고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늠름하고 생명력이 넘친다. 그러나 혼자 서 있는 나무는 거의 없다. 그 곁엔 늘 여인들이 있다. 여인들은 머리에 뭘 이고 어디론지 총총히 가고 있지 않으면 아이를 업고 있다. 언젠가 박수근 화백의 회고전에서 만난 유홍준 교수한테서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 박수근 그림에 나오는 여자들은 거의 일하는 여자들인데 남자들은 우두커니 앉아있지 않으면 놀이를 하고 있다고. 참 유홍준다운 예리한 관찰이다. 그러나 그건 박수근의 여성관이라기보다는 그가 한참 왕성하게 그림을 그리던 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초반의 우리나라 시대상이었다. 남자들은 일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었다. 전쟁이 끝났다고는 하나 일자리가 창출되지 않아 곤궁하고 암울한 희망 없는 시대였다. 그래도 여자들은 희망을 잃지 않았다. 날품팔이라도 해서 열심히 식구들 먹을 것을 날랐다. 겨울나무들 곁을 지나가는 여인들의 걸음걸이는 그래서 서두르는 기색이 역력하다. 그러나 결코 궁상맞아 보이지 않는다. 지금 비록 헐벗었지만 열심히 봄을 준비하고 있는 나무가 곁에 있기 때문이다. 반대로 나무 곁에 여인들이 없었어도 그 이파리 하나 없는 나무가 그렇게 살아있는 나무로 보일 수 있었을까? 나무와 여인은 똑같이 봄이 멀지 않다는 희망을 잃지 않음으로써 서로 그렇게 조화롭다.
어수선한 세기 말이었을 것이다. 인사동 거리를 지나다가 거리를 가로지른 수많은 전시회 광고 중에서 박수근 판화전이 눈에 띄어 들어가 보게 되었다. 들어가자마자 정면으로 아기에게 젖을 물린 엄마의 모습에 아 하고 탄성을 지르고 말았다. 넓지 않은 화랑을 압도할 만한 대작이었지만 그 판화에 사로잡힌 것은 크기와는 다른 그 넉넉함 때문이었다. 겨울나무를 그릴 때보다 더 많이 선을 생략하고 몇 개의 둥근 선만 남겨놓고 있었다. 나목을 많이 봐온 나는 박수근의 직선이 하도 힘차고 섬세하여 직선에 능한 화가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젖먹이는 엄마 앞에선 곡선이야말로 그의 시작이요 마지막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다. 치졸한 듯한 완숙함이랄까? 그는 불필요한 선을 생략한 게 아니라 기교를 생략함으로써 숨결처럼 섬세한 분위기까지 살아 움직이게 하고 있었다. 잔재주 부리지 않고 도달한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 인간 심층의 선의와 그리움을 불러일으키는 이상한 힘이 바로 예술이라는 것 아닐까? 몇 개의 단순한 곡선 가지고 어찌 저리도 완벽하게 젖을 물린 어미와 젖을 빠는 아기의 만족감과 모자 간의 소통과 일치를 표현할 수 있었을까? 그 어미는 방금 그날의 품삯으로 하루치의 일용할 양식을 머리에 이고 겨울 나무들 사이를 총총히 통과해온 바로 그 여인이 아니었을까? 아기는 누이나 할머니 등에서 온종일 칭얼대며 엄마를 기다렸을 것이다. 할머니의 빈 젖을 빨기도 했을 것이며 누이가 끓여주는 암죽으로 허기를 달래기도 했을 것이다. 젖이 없으면 못 살 갓난 아기는 아니라 해도 아기가 지금 참아야 하는 것은 배고픔보다는 엄마의 체온이다. 드디어 기다리던 엄마 품에 안긴 아기가 저리도 만족스러운 것은 목구멍으로 젖이 꼴깍꼴깍 넘어가서만이 아니다. 아기의 고사리 같은 손을 보라. 엄마의 다른 한쪽 젖을 조물락거리고 있지 않은가.
모유로 자식을 기른 엄마는 안다. 아기는 엄마 젖을 먹을 때 반드시 한 손으로 엄마의 다른 한쪽 젖을 조물락거린다. 그건 아기가 뱃속으로부터 배워가지고 나온 엄마에 대한 애정 표현이고 이 세상이 살만한 곳이구나 확인하고 안도하는 인간에 대한 믿음의 시작이다. 아기가 그 시절을 기억 못한다 해도 적어도 엄마 젖을 먹고 자란 아기는 본질적인 아기는 될 수 없다고 나는 믿고 있다. 그래서 그 시절의 엄마들은 당당하게 양쪽 가슴을 다 드러내고 젖을 물렸다. 모유를 먹이는 엄마가 줄어들고 설사 먹인다 해도 한쪽은 감추고 한쪽만 겨우 아기 입에 물리는 요즘의 수유는 유아기의 성욕 어쩌고 하면서 유방에도 모성 이미지보다는 성욕의 이미지를 더 강조한 서양 문명과 낙농업자들의 영향이지 싶다. 그런 것들한테 오염되기 이전의 모성은 얼마나 당당하고 넉넉하고 아름다운가. 이 판화는 우리로 하여금 시간의 덮개를 벗고 박수근의 진국스러운 여성관과 우리가 잃어버린 진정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뭉클하니 환기시킨다.